오늘부터 영어를 정복하기로 결심했어요. 새 마음 새 기분으로 새로 산 책을 펼쳐요. 정말 머리로 쏙쏙 들어와요. 드디어 나랑 딱 맞는 영어책을 만난 기분이에요. 지금까지 내가 영어 성적이 나빴던 건 책 선택이 잘못되었던 게 분명해요. 역시 영어엔 깜지가 최고예요. 앞으로 백 장만 더 만들면 원어민 수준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무리를 했나? 졸려요. 이러면 안 돼요. 다시 책을 봐요. 또 졸려요. 잠을 깨요. 책을 봐요. 다시 졸려요. 다시 잠을 깨요. 옆을 보니 아까부터 저 아이 게임만 해요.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봐요. 눈도 초롱초롱해요. 저렇게 공부를 해봐요. 전교 일 등도 문제 없어요. 남 신경 쓰지 말고 공부에 집중해요. 그런데 이 책 약간 지루한 것 같아요. 친구한테 문자를 보내요. 졸아요. 책을 봐요. 딴짓을 해요. 다시 책을 봐요. 다시 졸아요. 깨요. 졸아요. 역시 이 책도 나랑 안 맞아요. 이분도 오늘부터 영어를 정복하기로 했어요. 정말 영어는 중요한가 봐요. 하지만 책을 붙잡고 있어봤자 또 몇 페이지 못 보고 포기해버릴 게 뻔해요. 이제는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기로 해요. 터치 맨투맨 기초 영어예요. 그 유명한 영어 교재인 맨투맨 기초 영어를 재미있는 게임을 통해 그대로 옮겨놓았대요. 너무너무 즐거워하는 표정이에요. 나도 책을 붙잡고 있었다면 저 아이 꼴을 못 면했을 거예요. 믿기지가 않아요. 예전 같았으면 한 달을 해도 못 나갈 진도예요. 엄마가 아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 지금까지 신나게 영어를 즐기는 방법, 터치 맨투맨 기초 영어였어요.